이거 들어보시면 언니, 요즘 애들이 남한테 관심이 없어요. 남이 무슨 얘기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약간 귀 기울이는 걸 잘 못하고, 요즘 친구들이 굉장히 중요한 게 나예요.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끌리는 것, 내가 신경 쓰이는 것, 이게 중요하지. 가끔 요즘 애들하고 부모님이 얘기를 해보셔도 한참을 얘기해도 얘가 부모님이 얘기한 얘기를 정확하게 못 받거든요. 나는 그 얘기를 안 했는데 다른 걸 기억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얘가 다른 사람의 말을 읽을 때 그 사람의 의도를 파악하는 게 사실 듣기고 읽기인데 다른 사람의 의도에 집중하는 걸 배워본 적이 없어요. 제가 항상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그렇게 키웠기 때문에 할 말이 없어요. 귀해서 귀하게 키웠어요. 그러니까 얘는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걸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글을 어떻게 읽냐면 글을 읽어요. 그럼 무엇을 기억하냐? 내가 꽂히는 것을 기억합니다. 시켜보세요. 가서. 글을 읽고 이걸 반드시 물어보셔요. 뭐가 기억나? 무슨 내용이야? 라고 물어보면 자기가 꽂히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지, 이건 글을 쓴 사람이 자기가 생각할 때 중요하게 잡아놓은 내용이 있겠죠. 어머니 문제를 잘 생각해 보시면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을 거예요. 자기가 생각할 때 중요하다고 써놓은 것. 근데 요즘 애들은 그것에 관심이 없어요. 얘가 뭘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떻게 써놨는지 관심이 없고 내가 이게 마음에 들어요. 관심이 있어요. 굉장히 다른 모양이 생기는 거예요. 글을 읽고 나서 나는 A가 좋아서 A를 기억했어요. 문제는 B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B를 물어봐요. 근데 얘는 A만 기억났단 말이죠. 그럼 A를 가지고 B를 푸는 거예요. 그걸 저희가 출제 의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는 당연히 뭐가 들어가야 되면 출제자의 출제 의도에 대한 생각이 있어야 돼요. 네가 나한테 뭘 물어보고 싶니? 네가 원하는 게 뭐니? 애 포인트를 맞춰줘야 되는데 진짜 안 돼요. 그런 시선을 갖고 있어 본 적이 없어요. 요즘 친구들이. 그래서 가르칠 때 이게 가장 큰 두 가지 문제예요. 이것 때문에.